지난 시간에는 이 땅에 선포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에 대해서 말씀을 묵상했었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 계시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장 낮고 추한 말구유에 나시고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당하신 것과 동일한 그 자리에 우리들 역시 부르심을 입었음을 묵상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태어난 지 한 달가량 지난 그 아기 예수가 당시의 율례를 따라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 제사를 드리고 그곳에서 만난 성령의 사람 시므온에게 축복의 인사와 찬송을 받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크게 두 장면으로 나누어집니다. 22절에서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은 아기 예수께서 어떠한 신앙의 환경 속에서 자라나셨는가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22절 말씀 보면 모세의 법대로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23절 말씀은 주의 율법에 쓴 대로 첫 태어난 아이를 주께 드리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24절 말씀 보면 또 주의 율법에 말씀하신 대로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의미하는 바가 뭐겠습니까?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랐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 말씀 그 자체입니다. 이제는 말씀 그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신 겁니다. 그런데 그 말씀 자체이신 예수님께서 율례와 전통을 따라서 번제물을 드리고 제사를 드립니다. 어찌 생각해보면 그럴 필요가 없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기독교의 시초는 하나님께서 친히 창조하신 이 피조물들의 삶 속에 자신을 스스로 알리심으로부터 시작된 겁니다. 이 시작부터가 하나님의 의지와 뜻이었고 우리들에게 주어진 말씀도 사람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 기록한 그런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그 기록한 사람들의 영혼과 손목을 딱 붙잡아서 친히 기록하게끔 하신 것입니다. 즉, 말씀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모든 천지 만물의 주인, 그 오너가 바로 성삼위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러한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에는 철저하게 피조물로서의 삶을 감당해내시고 살아내셨던 것입니다. 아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내려오셨을 때에는 엄연히 우리들과 같은 사람입니다.
사람이 겪어야 하는 모든 질고와 아픔과 고통을 그분 또한 남김없이 겪으셨고 사람들이 짊어졌어야 하는 모든 감정과 삶의 무게 또한 빠짐없이 짊어지셨던 분이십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는 친히 말씀 앞에 순종하셨고 당시 성전에서 이루어지고 있던 예법을 충실하게 따랐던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유아 시절의 삶에서부터 친히 믿음의 본을 보여내시고 계신 겁니다. 여기서 더욱 자세히 생각을 해보면 아기 예수께서 주님 앞에 드려지고 제물을 바치고 제사를 드렸던 이 모든 행위들이 이제 갓 태어난 갓난아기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가 않죠. 당연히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의 믿음과 그 신앙에 따라서 이루어진 일이었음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고 짚고 넘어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은 율법과 규례에 충실했고 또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윗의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실 것을 예정하셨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 속에서 요셉과 마리아는 그들의 삶 속에 들어온 아기 예수를 위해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을 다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부모된 입장으로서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양육한다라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임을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 장면을 요즘식으로 표현을 하면 예수님께서 유아 세례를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갓 태어난 어린 아기의 의지와 노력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라는 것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입니다. 갓 태어난 신생아가 어떻게 자기 부모들에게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주십시오라고 요구할 수가 있으며 어떻게 성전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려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이제 태어난 지 한 달 채 넘은 아이가. 오직 그 부모된 자들이 말씀으로써 교회의 규례를 따라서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이며 이 땅 위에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 사역의 도구가 된 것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즉 육신의 부모가 보여낸 순종과 믿음이라는 그 수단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땅 위에서 성자 하나님으로 자라날 수가 있었고 증거되어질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유아 세례를 받는다라는 것은 태어난 아기가 하나님이 주신 자녀임을 인정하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예식인 겁니다.
주님께서 육신의 부모들에게 위탁해 주신 그 생명을 신앙 안에서, 믿음 안에서 양육하겠노라라는 그 부모들의 다짐이자 아기를 대신하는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는 성인이 되어서 자신이 직접 하나님께 신앙을 고백할 수 있을 그 나이에까지 맡아서 잘 키우겠습니다라는 그 다짐과 고백이 담겨 있는 아주 중요한 의식입니다. 그것이 유아 세례입니다. 비록 어린 아기 입장에서는 자신이 지금 뭘 했는지, 자신에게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 인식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생명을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께서 그 아기의 성장과 모든 인생을 인도하실 것임을 믿고 고백하는 그런 예식인 것입니다. 항간에 유아 세례는 그 본인의 의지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그 뭐 의미가 없지 않은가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의 역사를 인정치 않겠다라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이 우리들이 성경의 말씀을 제대로 정확하게 배우고 나아갈 필요가 있는 겁니다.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지금까지 지내왔던 그 세월들을 가만히 돌이켜 생각해 보면 나의 뜻과 나의 의지로서 이 자리까지 나오게 되었는가? 절대로 그렇지가 않죠. 내 뜻과 내 의지대로 그렇게 열심히 살아온 것 같지만 지나온 일들과 지나온 인생의 시간들을 돌이켜보면 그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은 부분이 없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게끔 되는 것이 그게 성도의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의 유아세례 장면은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섭리가 앞으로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어떻게 작용하게 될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장면이다라는 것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면은 성령에 붙잡힌 사람 시므온의 등장입니다. 이제까지 예수님의 탄생과 맞물려서 많은 인물들이 등장했음을 우리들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베들레헴 들판에 있던 양치는 목자들이 등장을 해서 예수님을 찾아와 경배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가랴 제사장 그 부부가 등장을 했었죠. 아들 세례 요한이 태어날 때까지 그 사가랴는 벙어리로 있다가 입이 풀리게 됩니다. 입이 풀리게 된 그는 예수님에 대해서 언약된 그 말씀들을 찬송하며 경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동방박사 세 사람이 아기 예수를 찾아와서 경배를 드리고, 또 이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선지자 안나가 등장을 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에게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까지 등장했던 사람들과 비교를 쭉 해볼 때 여러 가지가 신비로움에 쌓여 있는 사람이에요. 뭘 하는 사람인지, 어느 지파 출신인지 그의 신상에 대해서 소개된 바는 없습니다. 단지 의롭고 경건한 사람, 평생토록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사람, 즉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던 사람으로 표현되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지시를 받는 사람, 그리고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서 마침내 아기 예수를 만난 사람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성령께서는 시므온을 감동시키셔서 요셉과 마리아의 품에 안긴 아기 예수를 만나게끔 하고 친히 안고 축복하고 또 찬송합니다. 시므온이 아기 예수를 만나서 한 찬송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살아온 한 성도의 인생과 그 인생을 통해서 그가 기다려오면서 지켜왔던 그 믿음의 절개를 잘 표현한 찬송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베토벤의 교향곡 5번 이 운명이라는 곡을 다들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그 1악장은 베토벤이 누군지는 몰라도 그 멜로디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잘 알려진 명곡입니다. 그런데 이 곡이 널리 알려진 그 배경에는 노년의 베토벤이 청력을 잃고 작곡을 한 곡이라는 점에서 더욱 그 음악의 가치가 높이 평가받고 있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듣지를 못하는 음악가가 그 곡을 작곡했다라고 한다면 당시에 그 음악에 대한 깊은 식견과 함께 자기의 인생과 그 영혼이 다 담겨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생각하다가 그 음악을 들으면 지금도 참 전율이 느껴지곤 합니다. 그런데 마치 이 베토벤의 음악과 같은 놀라운 미술 작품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시므온을 그려낸 세계적인 명화가 있습니다. 17세기 네덜란드의 세계적인 화가 렘브란트는 그가 세상을 떠나던 해였던 1669년에 시므온의 찬송이라는 기독교 미술사의 길이 남을 명작을 그렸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그때 이미 그 화가는 시력을 모두 잃은 상태였던 것입니다. 물론 눈이 멀기 전에도 두 차례에 걸쳐서 시므온이 성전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찬송하는 장면을 그린 그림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 가장 가치를 높이 쳐주는 것은 그가 눈이 먼 후에 그렸던 그 세 번째 작품입니다. 여러분, 앞을 보지 못하는 화가가 그린 그림이 세계적인 명화가 되었다는 것. 그리고 그가 그림을 그리면서 무슨 마음과 생각을 하면서 그 그림을 그렸겠습니까?
역시나 그 그림의 주인공인 시므온의 신앙과 아기 예수와 또 그의 인생과 그의 찬송을 상상하면서 그려냈을 것입니다. 후대의 미술 평론가들이 그 그림을 보면서 말하기를 그 그림은 마치 렘브란트의 자화상과 같은 그림이며 성령께서 그의 손을 붙잡고 그리게 해주신 그림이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렘브란트라는 화가는 이제 자신의 육신은 늙고 눈은 보이지 않지만 바로 이 시므온을 떠올렸던 겁니다. 자신의 손안에 놓인 이 아기 예수라는 영원한 소망을 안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올렸던 그 노년의 시므온을 떠올리면서 그 명작을 그려냈다라고 전해지고 있어요. 이 시므온의 찬송은 찬송곡으로도 만들어져서 4세기부터 교회 음악으로 사용되기도 했었습니다. 즉 지금으로부터 1700년 전부터 불리기 시작한 그런 찬송곡입니다. 독일의 개신교회, 즉 루터교회 전통에서는 성찬식을 마치고 온 회중이 함께 나누던 그런 찬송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찬송은 죽음 앞에 서 있는 많은 성도들에게 영원한 생명의 소망을 기다리는 한 그 노년의 성도의 모습을 상징함으로써 유럽의 교회들에서는 장례 예식 때도 많이 사용되고 하는 그러한 곡이라고 합니다. 이 시므온이 올린 찬송의 내용을 보면 말씀하신 대로 종을 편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한평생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왔던 한 노년의 성도가 이제 인생 말년에 드디어 그토록 기다려온 구원의 주님을 만난 그 기쁨과 그 감격을 표현한 겁니다. 그리고 본문 30절 이하에 표현되어져 있는 찬송은 구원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다가올 미래의 소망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라고 하죠. 언제 보았다는 겁니까? 바로 지금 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원은 이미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었습니다 라고 찬송을 하죠. 즉 오래전에 언약하신 그 말씀이 바로 지금 이루어졌음을 찬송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 구원은 앞으로 이방을 비추는 빛이 될 것이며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 될 것입니다 라는 찬송을 하죠. 이 찬송의 내용 자체가 구원의 언약에 대한 성경의 모든 말씀을 아주 축약적으로 잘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우리들에게 뭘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뭘 말씀하고 싶으신 걸까? 바로 구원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사모하며 기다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본문 29절 말씀 속에 그 답이 있습니다. 시므온이 찬송하면서 고백하기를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편안히 놓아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거죠. 시므온의 고백 속에는 연로한 주의 종이 마지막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기쁨과 감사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는 평생토록 주님을 사모했던 사람입니다. 기나긴 그의 인생 여정 속에서 여러 가지 괴롭고 고달팠던 일들을 겪으면서 그가 견디어낼 수 있었던 그 힘은 말씀을 믿고 의지하고 기다리던 힘이었습니다. 그러던 그가 그토록 사모하던 메시아를 만난 겁니다. 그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 세상을 떠나도 미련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런 마음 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찬송의 고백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시므온의 고백과도 같은 말씀을 하나님은 후세에 이렇게 남겨두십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가로되 기록하라. 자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가라사대 그러하다. 저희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저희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요한계시록 14장 13절 말씀이에요. 우리들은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이 괴롭고 슬픈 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은 꼭 그런 것이 아닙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 안에서 죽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삶과 나의 모든 자아와 나의 인격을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게 한다라는 뜻도 있고, 시므온과 같이 평생을 신앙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따르며 살아갔던 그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므온의 고백을 보면 그가 평생을 말씀에 붙잡혀서 자기 자신의 그 정욕과 여러 가지 유혹들을 억누르면서 믿음을 지켜냈던 그의 여정이 그대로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를 만난 것이 이제껏 자신이 삶의 가장 큰 가치로 여겼던 일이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세상에서 자신이 이루어야 할 일은 다 이루었다라고 자족하고 감사하는 겁니다. 이처럼 그리스도께서는 구원의 근거가 되시고 십자가의 능력이 되시고 완성이 되십니다. 저주의 십자가를 부활의 승리로 바꾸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를 믿는 성도들에게는 오직 예수님만이 힘이요, 능력이요, 소망이 된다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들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많은 시험이 오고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크리스찬이라는 삶의 방법이 이게 과연 옳은 것인가? 교회 밖으로만 나가보면 온갖 이 다른 세상의 그 가치가 판을 치고 그럴듯한 철학과 가르침들이 흐르고 넘치는데 나만 괜히 교회 다니면서 바보처럼 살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 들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그 속에서 주변 사람들이 주는 위로, 세상이 주는 위로와 그 힐링에 쉽게 빠집니다. 그런데 그러한 위로와 힐링도 다 좋지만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평안하게 인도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저 감정적인 위로를 줄 뿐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과 비슷한 처지를 가진 몇몇 사람들하고 어울려서 고기를 맛있게 구워가면서 술잔을 기울이기도 하고 또 감상적인 음악에 딱 젖어서 그것들이 주는 감흥에 젖어들곤 합니다. 어떻습니까? 위로가 됩니까? 당연히 위로가 되긴 되죠. 그것이 꼭 틀렸다, 잘못됐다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단지 그것이 성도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 택할 수 있는 궁극적인 해결의 방법은 아니더라라는 겁니다. 주님의 형상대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들에게는 그보다 더 높고 고급한 수준의 위로와 힐링이 있습니다. 이 삼겹살과 이슬 한 방울로 충족시킬 수 없는 그런 위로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하고는 차원이 다른 그런 위로가 우리에게는 있는 겁니다. 비록 지금 우리들의 현재 수준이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전 인생을 들어서 인도해 주시는 길이 따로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주는 위로, 그리스도의 능력이 주는 위로만이 진정한 위로와 소망이 되고 힐링이 됩니다. 별로 실감이 안 나시죠? 안 믿어지죠? 에휴, 그저 뭐 목사님이니까 그냥 그런 소리 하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되시죠? 그런데 그 맛을, 그 은혜의 맛을 제대로 한번 본 사람은 죽었다 깨나도 다시 그 자리로 되돌아가지 않습니다. 오늘 나누어드린 그 말씀 카드를 보시면 나와 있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점은 숨겨두었다라는 것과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샀다라는 점입니다. 그 귀하고 소중한 것을 아무하고나 함부로 나누거나 빼앗기기가 싫은 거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재물보다 그 밭 속에 숨겨진 보물이 더 귀하고 값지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을 다 바쳐서 그 밭을 샀다라는 겁니다. 왜요? 왜 그 밭을 샀어요? 그 밭에다가 뭐 골프 연습장 만들려고 산 거예요? 그게 아니죠. 그 속에 감춰져 있는 보물을 갖기 위해서 산 거죠. 이제 그 밭 위에다가 농사를 짓거나 그 위에 자기 집을 짓고 살거나 무슨 테니스장을 만들거나 그것은 부차적인 겁니다. 일단 무조건 그 보물부터 챙기고 보는 겁니다. 엄청난 가치의 보물이 밭에 숨겨져 있는데 그 보물을 소유한 후에 그 밭을 어떻게 사용하건 말건 그건 더 이상 큰 이슈가 아닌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1000만 불짜리 내 이름으로 된 은행 캐셔 책이 딱 손안에 있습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실감이 안 나시는 것 같아요. 상상만 해도 흐뭇하지 않아요? 이 1000만 불이라는 단위가 어느 정도 단위인지 지금 감이 안 오시는 것 같아요. 우리 권사님 감이 오세요? 잘 안 오시죠? 그럼 실감나게 우리 수준에 맞게 딱 잘라서 얘기합시다. 10만 불. 그럼 감이 좀 오죠? 10만 불 그러면은. 이제 그 체크를 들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그 LA 지점까지 빨리 가야 되는데 마침 내가 차편이 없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합니까? 천상 택시라도 불러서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택시비 좀 아끼겠다고 여기서부터 LA 다운타운까지 걸어가는 사람 있습니까? 그런 사람 전혀 없죠. 아니면 뭐 나중에 내가 차를 좀 산 다음에 천천히 올라가서 한번 보지 뭐 이렇게 하는 분 있어요? 절대 없죠. 당장 달려갑니다. 사랑하는 우리 베다니 가족 여러분, 복음의 가치, 구원의 은혜라는 것은 이보다 훨씬 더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고 기쁨과 만족함을 주는 겁니다. 그 기쁨을 사모하며 누려보시길 바랍니다. 이 시므온은 성령의 충만함으로 구원의 은총을 사모하면서 살아왔던 사람입니다. 이제 자신의 품에 안긴 이 아기가 어떤 아기라는 것을 정확하게 인식한 거예요. 자신이 그 아기를 안고 있다라는 지금 이 사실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정확하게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뭘 깨달았습니까? 아, 평생토록 기다려왔던 그 메시아가 이제 내 손에 있구나. 내가 누구도 빼앗아갈 수 없는 그 구원의 은혜를 이제 확실히 받았구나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기뻐하면서 감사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아기 예수를 안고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장성해서 우리들의 모든 죄악과 허물을 짊어지시고 십자가로 향하신 주님, 그리고 이제는 부활하셔서 우리들의 삶 속에 들어와 계신 예수님과 동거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존재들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시므온은 그 예수님을 한번 안아보고 이 땅에서의 삶을 마쳤을 겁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들은 아예 그 주님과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이처럼 예배의 자리에 부르심을 입고 말씀의 은혜를 나눌 수 있다라는 것, 찬송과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우리들과 항상 동행하시는 주님께서 우리들의 주인이 되시고 친구가 되시며 우리들의 위로와 우리들의 소망이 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회 생활하면서 낙심했다, 실망했다, 시험 들었다 하시는 분들 종종 만나보게 되죠. 그분들이 왜 낙심하고 왜 실망했겠습니까? 바로 이 보물의 가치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여전히 그 보물이 묻혀있는 그 밭 주변을 빙빙 맴돌면서 누가 나한테 그 보물 안 주나? 여전히 기다리고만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소망을 품어야 하는데 말씀을 먼저 품지 못하고 사람을 바라보면서 소망을 품고 인간적인 감정과 기대를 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연약하고 부족한 교회 지체들의 모습이라고 해서 교회 자체가 연약하거나 부족한 게 아닙니다. 그저 그 지체를 이루고 있는 사람이 병들어 있을 뿐입니다. 치유될 수 있고 썩은 부위를 도려내면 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주신 구원의 여정과 값어치는 너무나 크고 깊고 신비롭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시므온의 찬송 속에는 과거에 받은 구원, 현재에 이루어가는 구원, 그리고 미래에 받을 영광에 대한 것들이 다 드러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구원의 가르침들을 온전하게 완성시켜 나아가는 그 터전이 바로 교회인 것입니다. 이 오묘하고 신비로운 복음의 능력을 찬송할 수 있는 자리에 세워진 것이 교회의 지체로서 부르심을 입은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이 신비로운 능력을 알아가며 내 삶 속에 적용해가며 바쁘게 살아가기에도 어떻게 보면 우리 인생 참 짧다면 짧은 겁니다.
다른 사람 어떻게 사는가, 다른 사람 어떻게 지내는가, 그거 들여다볼 시간도 없고 그럴 여유도 없습니다. 이처럼 소중한 복음의 능력을 발휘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드러난 우리 하나님의 뜻은 결국 그리스도께서 이루어내신 복음의 능력, 보혈의 능력으로 세워질 그 몸된 교회를 가리키고 계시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본문 34절 이하에 시므온은 그 찬송을 마치고 장차 이루어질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전합니다. 뭐라고 돼 있죠? 많은 이들의 패하고 흥함을 위하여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입었다라고 합니다. 여러 지체들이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룬 속에서 은혜도 받고 때로는 고난도 받고 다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의 능력은 사람들의 모습과 여러 가지 부침 속에서도 꾸준히 베풀어질 것입니다. 그 능력의 역사를 체험하시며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길 바랍니다. 우리들은 앞날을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과 마리아가 그랬던 것처럼 전례를 따라 말씀의 규례대로 성실히 행하며 따르는 그 삶 속에 우리 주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귀한 뜻은 우리들의 삶 속에, 우리들의 앞날에 반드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 소망을 가지시고 각자의 삶 속에서 우리 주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그리스도의 능력을 소망하며 한 걸음씩 전진해 나아가는 우리 베다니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랜 시간을 기다리고 그 기다림 끝에 드디어 메시아를 품에 안았던 시므온의 감사 찬송과 같이 이제 우리들과 동거하시는 그리스도의 영은 사모하며 믿고 따르는 모든 심령들 속에 동일한 기쁨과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그러함으로 이제는 시므온의 고백과 같이 주께서 이제 나를 평안히 놓아주심에 감사할 수 있는 그때에 이르러 이제껏 내가 살아온 것은 나와 함께 하신 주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며 경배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인생길이 다 되시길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